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천입니다. 경기도 이천. 예, 인천이 아니고 이천. 어, 이천에 어, 이렇게 어, 냇물이 졸졸졸졸졸졸 시냇물이 흐르는 어, 그런 곳에 어, 잠시 어, 방문을 했는데요. 예, 너무 예, 어, 이렇게 옛날 시골의 추억도 생각나는 어, 그런 어, 그 시냇물이 어, 쭉 있습니다. 어, 물론 이제 우리가 더위가 조금 가시긴 했지만 어, 그래도 어, 아직은 그래도 낮에는 조금 어, 덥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는 아주 어, 시원합니다. 어, 여러분들 좀 보시고 어, 그래도 어, 아직 좀 더위가 좀 남아, 남았고 또 어, 우리가 이미 어, 어, 더위에 고생들을 많이 어, 하셨으니까 어, 한번 쭉 보시면서 어, 조금 어, 시, 쉼의 어, 시간이 어, 영상으로라도 되시라고 이렇게 예, 어, 줄줄줄줄 졸졸졸졸이라고 말해야 되겠죠. 흐르는 어, 시냇물 일급수입니다. 일급수 보니까 어, 일급수에만 있다고 하는 어, 그런 어, 물고기들이 어, 보이네요. 이렇게 작은 물고기들도 보이고 어, 가재도 보이고요. 이 가재가 어, 일급수에만 어, 자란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주 어, 맑은 어, 그런 물이 어, 졸졸졸 흐릅니다. 예, 어, 여러분 한여름 어, 정말 무더웠는데 어, 고생 어, 많이 하셨고요. 어, 이게 물을 우리가 잘 어, 이용하면 어, 우리에게 많은 유익이 되고 어, 그렇지만 이번에 너무 어, 많은 비가 어, 어, 서울 지역 어, 또 우리 어, 중부 지역을 중심으로 많이 내려서 많은 분들이 어, 비 피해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또 평생 모은 전 재산을 어, 날리고 인명 피해도 있고 그랬는데 어, 그분들을 위해서는 우리가 어, 기도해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요. 도울 수 있는 부분은 우리가 협력하고 어, 도와야 되겠다 그런 생각도 어, 해봅니다. 예, 여러분 어, 힐링하시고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 어, 이제 가을 어, 곧 겨울이 어, 될 텐데요. 어, 좀 더 보람된 그런 많은 일들을 어, 여러분 어, 계획하고 또 성취하는 어, 그런 하루하루의 어, 삶이 되었으면 어, 참 좋겠습니다. 네, 어, 이천의 예, 어, 계곡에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대방이 좋은 대방으로.